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쿨타임 유닛들 시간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운빨 존망게임의 쿨타임 유닛은 신화 여덟 개, 불멸 여섯 개가 있는데요. 인게임에 쿨타임이 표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캐릭터 하나하나 정리해 보겠습니다. 빠르게 신화부터 알아보죠. 첫 번째, 펭귄학사입니다. 펭귄학사는 이번 불멸 업데이트의 주인공인데요. 현재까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 많은 유저들의 불만이 쌓이고 있습니다. 펭귄학사는 궁극기를 자주 사용하지 않아 쿨타임을 확인하는 경우가 적은데요. 펭귄학사의 궁극기 쿨타임은 이십오 초입니다. 두 번째, 로켓추입니다. 불멸 출시 전 가장 강력한 딜러였지만 변신하다가 터지는 스트레스와 불멸에게 밀리는 데미지 때문에 금고가 올라갈수록 많은 유저들이 기피하고 있습니다. 칠만 퍼센트의 강력한 궁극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쿨타임도 아주 짧은 편입니다. 로켓추의 궁극기 쿨타임은 이십오 초입니다. 세 번째는 닌자입니다. 닌자는 불멸 등급 때문에 최소 다섯 개를 소환하면서 아토와 좋은 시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화 닌자는 너무 약해서 궁극기가 중요하지 않지만 궁극기의 쿨타임은 이십오 초입니다. 네 번째는 로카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혹시라도 버프를 해주지 않을까 기대감이 존재하는 유닛입니다. 이만 퍼센트의 강력한 궁극기를 사용하며 준수한 범위와 높은 치명타 확률을 보여주기에 궁극기가 맛있는 캐릭터입니다. 궁극기 쿨타임은 사십오 초입니다. 다섯 번째는 아토입니다. 불멸 등급으로 변신만 하면 영 티어가 되기 때문에 궁극기 의존도가 높은 유닛입니다. 모든 물리 딜러의 어머니 같은 존재이며 아토를 아직 키우지 않았다면 언제든 육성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토의 궁극기 쿨타임은 사십오 초입니다. 여섯 번째는 초나입니다. 헤일리가 등장한 이후 소환하는 타이밍 잡기가 애매해진 유닛입니다. 두세 개를 소환하면 라인과 보스 양쪽 다 준수한 딜을 보여줍니다. 궁극기 나무는 삼십 초 동안 나무를 소환하여 지속적으로 싸우지만 초나의 쿨타임은 사십 초라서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용 보물 잠든 묘목을 착용한다면 궁극기 쿨타임이 오십 퍼센트 감소되어 이십 초마다 궁극기를 사용 가능하며 나무가 두 개씩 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배트맨입니다. 골드가 적어도 잘 싸우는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궁극기를 사용할 때 불멸로 변신하기 때문에 궁극기 의존도가 아주 높은 캐릭터입니다. 배트맨의 궁극기 쿨타임은 오십오 초입니다. 여덟 번째 베인입니다. 대전 모드를 제외하면 출시 이후 가장 평가가 나쁜 유닛인데요. 협동에서 베인의 포지션은 아토 발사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궁극기 쿨타임은 운빨 존망게임에서 가장 긴 팔십 초이므로 닌자를 사용하지 않는 유저가 가장 빠르게 불멸 아토를 소환하는 방법은 베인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신화 쿨타임 유닛 여덟 개였고 불멸 유닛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귀신 닌자입니다. 귀신 닌자는 가장 멋진 외형 투표를 하면 일, 이 등을 다툴 만큼 매력적인 캐릭터인데요.
불멸 캐릭터 중에 유일하게 궁극기 쿨타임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신닌자의 궁극기 쿨타임은 삼십 초입니다. 두 번째는 시공아토입니다. 불멸로 변신하면 마마와 함께 영 티어가 되는 최고의 서포터인데요. 모든 물리 딜러의 궁극기 쿨타임을 크게 감소시키기 때문에 모든 유저가 필수로 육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궁극기 쿨타임은 삼십오 초입니다. 세 번째로 원시밤바입니다. 운빨 존맛겜 모든 캐릭터 중에서 가장 강력한 캐릭터이며 불멸 아토와 조합하면 사신개구리조차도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궁극기 사용 시 무식하게 강해진다는 생각이 들 정도이며 궁극기 쿨타임은 오십오 초입니다. 네 번째로 탑베인입니다. 대전 모드를 제외하면 사용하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하자가 많은 유닛인데요. 궁극기 시간이 십오 초밖에 되지 않아 실전에서 사용하기엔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궁극기 쿨타임은 오십오 초입니다. 다섯 번째로 에이스 배트맨입니다. 두 가지 폼을 가지고 있는 불멸 배트맨은 어느 폼을 선택해도 동일한 궁극기 쿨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협동에서는 투수 폼이 유리하며 대전과 길드전에서는 타자 폼이 좋습니다. 궁극기 쿨타임은 오십오 초입니다. 여섯 번째 캡틴 로카입니다. 운빨 존망겜에서 가장 강력한 척하는 궁극기를 가지고 있으며 개수만 보면 행성 파괴 수준이지만 현실은 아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궁극기 쿨타임은 칠십 초입니다. 지금까지 신화 여덟 개, 불멸 여섯 개의 유닛 쿨타임을 알아보았는데요. 전용 보물 중 오래된 시계 착용 시 쿨타임 십오 퍼센트 감소되는데 테스트 결과 정상적으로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시계를 활용해도 전용 보물보다 부족한 모습을 확인하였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운빨 존망겜의 쿨타임을 정리해보았는데요. 간단하게 표로 정리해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